안녕하세요. 머니플로우입니다. 오늘은 루닛의 정부 과제 선정 소식과 함께 이게 왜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시장 이야기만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오늘 엄청난 폭락장이었잖아요. 요새 탄력을 받아 도무지 빠질 것 같지 않아 보이던 우리 증시가 하루 만에 3, 4%씩 폭락했습니다. 이유는 대주주 양도세 기준 강화 그리고 배당소득 기준 강화 등 민주당의 주식세제 개편안 때문인데 당내에서도 의견은 갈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 추진을 막았던 법안이기도 하고 실용주의와 코스피 5천을 이렇게 주창한 상황에서 법안 강행 시 비판 여론이 강할 걸로 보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될 거라 살짝 더 빠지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루닛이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KIAT의 2025년 전략기술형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규모는 30억. 좀 약해요, 많이. 기간은 3년입니다. 목표는 AI 기반 개인 맞춤형 유방암 전주기 통합관리 플랫폼 개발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전주기 통합관리라는 점인데 진단만 하는 게 아니라 환자의 유방 밀도와 위험도를 평가하고 예후까지 관리하는 완전한 패키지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단순 영상 판독 솔루션 회사가 아니라 유방암 관리 플랫폼 기업으로 포지셔닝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30억 규모에 연연하지 말고 먼 미래의 성장 가능성에 집중을 해야겠죠. 루닛이 작년에 인수한 그 뉴질랜드 볼파라 헬스 기억하시죠? 이 회사가 가진 유방 밀도 위험도 분석 기술을 그대로 가져와 루닛의 AI 판독 기술과 결합합니다. 이게 단순 기술 제휴가 아니라 글로벌 검진 시장에서 통합 솔루션을 판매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DA와 CE 인증을 받으면 루닛은 북미와 유럽 시장을 정면 공략할 수 있어요. 글로벌 유방암 검진 시장은 연평균 10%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플랫폼이 상용화된다면 루닛의 매출 구조가 진단 장비 라이선스뿐만 아니라 데이터 기반 구독형 서비스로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부 과제 선정은 단순한 연구비 이 30억 지원이 아니라 루닛의 기술력의 공식 인증이다. 게다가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필수 자격인 FDA나 CE 인증까지 가는 로드맵이 나왔고요. 저는 이걸 루닛이 볼파라 인수를 성공적으로 활용하는 첫 신호탄이 될 거라 봅니다.
정리하면 루닛은 단기 재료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이 글로벌 의료 AI 플랫폼 회사로 변신할 준비를 하고 있다. 향후 FDA 그리고 CE 인증과 글로벌 수주 소식이 이어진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모멘텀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기 전에 제가 2분기죠. 두산 에너빌리티, IT센 글로벌로 230%, 390% 상승이라는 기록적인 급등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텐배거 종목까지 제가 알려드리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주주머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8월 달에 새롭게 머니플로우 이제 무료 채널 2기 구독자분을 좀 모집하고 있거든요. 이 채널이에요. 오늘도 장이 이렇게 썩어 빠졌는데 장 전에 대한조선 신규 상장주죠. 오늘 사인 드렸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이티센이 4월 22일 날 추천드렸어요. 6,700원에서 6,000원 부근 무료 비중을 20%나 실었습니다. 이때 주가가 6,740원이었는데 6,100원까지 빠졌어요. 어마어마했겠죠. 400% 넘는 상승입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초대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뭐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4월 8일 날 APR 추천드려서 무려 184% 상승을 눈으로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뿐만 아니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까 말씀드린 230% 21,700원에 4월 10일 날 추천드렸던 이 종목이 6월 30일 불과 두 달 만에 74,000원까지 폭증을 했어요. 그리고 인벤티지랩도 238%라는 이 기록적인 급등을 4월 14일 날 추천드렸는데 18,000원에 5월 9일 한 달도 안 돼서 61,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단기간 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드렸다는 거예요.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루닛 주주님들께 실제로 수익을 좀 내야 신뢰가 생기잖아요. 저도 자신이 있고요. 과거 매매 사례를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엄청난 수익들, 종목들, 추천 종목과 매매 타점을 구체적으로 다 안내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주식 초보자분들 많으시잖아요. 이렇게 스마트 개미를 위한 이제 주식 차트 심리 분석 전자책도 무려 100페이지가 넘는 분량입니다. 100페이지가 넘어요. 자세하게 차트와 그리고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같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냥 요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무료방 초대 링크 보내달라. 공짜입니다. 무료. 돈 하나 나가는 게 없어요.
그리고 저한테 궁금한 얘기 있으시면 적어주시고 초대받을 연락처, 링크 받을 연락처만 정확하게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10초도 안 걸리는 걸 귀찮아서 안 한다는 건 주가에 너무 미안한 이야기잖아요. 너무. 차트부터 볼게요. 최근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는데 지금이 매수 기회일지 아니면 더 떨어질 자리인지 볼게요. 저는 지금 분할 매수 타점이 왔다 보고 있습니다. 일봉 보면 전체적으로 약세 흐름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현재 주가가 45,050원, 오늘 한 4%대 하락 마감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주가가 이제 구름대 아래 위치하고 있어요. 중기적으로 추세가 아직 하락 국면에 있다는 신호겠죠. 단기적으로는 이게 5일선이 21선 데드 크로스 나오고 난 다음 반등이 나올 때 반등이 약했습니다. 구름대를 돌파를 못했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리고 오늘 음봉도 볼밴 이 하단 부근에 딱 터치하면서 변동성을 확대할 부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보면 6월 중순부터 7월 초까지 상승 구간에 큰 거래량이 동반됐습니다. 근데 7월 중순 반등 때는 거래량이 미미했어요. 그 점이 좀 아쉽네요. 최근 대량 매물은 53,000원에서 54,000원 구간, 이 구간대 대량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집중돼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강한 올라가더라도 저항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7월 초 급등 이후로 이 긴 음봉과 이제 이탈한 캔들을 보면 현재 단기 추세 반전보다는 박스권 하단 테스트 가능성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기술적으로 역헤드 숄더라고 하잖아요. 근데 역헤드 숄더를 패턴을 실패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눌렀단 말이에요. 실패입니다. 그럼 루닛 지금 매수해야 될까요? 아니면 관망이 유리할까요? 저는 여기 4월 9일 42,000원대 여기 짧게 손절 라인을 두고 이 구간은 분할 매수해도 손익비가 나쁘지 않다. 밀려봐야 요만큼, 여기서 올라가면 여기 저항대까지는 충분히 손익비가 나쁘지 않습니다. 주의할 포인트는 이 매물대 강력한 저항 구간, 추세 하락선과 이평선 데드 크로스 흐름이 유지 중이다 보니 42,500원 근처 요 내려갔을 때 이탈하지 않는다면 분할 매수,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루닛은 기술력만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차트상 조정 구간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그 타이밍 저와 함께 잡고 싶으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잖아요. 채프로 요걸 잊지 말아주세요. 혹시라도 다른 영상 보고 누르시면 안 돼요. 채프로의 100% 무료방 초대 링크 그리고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